안녕하세요. 가옥 방장 호이자입니다. 일단 상황부터 말씀하자면요. 제가 서울에서 놀다가 지하철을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버스가 막 채웠거든요. 그 버스를 놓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제가 봐도 웃기고 유튜브 각에다 펴갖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호이자예요. 좆됐어요 지금. 갇혔거든요. 가야 되는데. 여기로 가야 돼요. 가볼게요. 근데 지하철이 안, 생, 안 생기길 기도해야 돼. 진짜로. 진짜 안 되는 거야. 진짜. 아, 여기 올라가는 길이네? 다시 내려가 볼게요. <clears throat> 내려왔습니다. 지하철이 안 와요. 존나게 무심하시지. 지하철이 왔어요. 가볼게요. 제가 왜 여기서 말을 안 하냐면요. 말을 하면은 약간 쪽팔리고 영상 찍은 것도 이제 성문제자처럼 될까봐 무서워서 말을 못하고 영상을 못 찍겠어갖고 사진으로 대체할게요. 지금 보니까 사진이 아니라 영상이었네요. 죄송합니다. 저는 버스랑 안 맞나봐요. 지나가는 버스만 봐도 무섭습니다. 두려워요, 아주 그냥. 저는 이렇게 힘들게 집에 가고 있는데 지방에서 사람들이 너무 평화롭게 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평화로움을 깨고 싶었어요. 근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전 방작이니까. 아, 죽으를 좀 좋겠어. 거의 다 와갑니다. 예, 뭐 내렸습니다. 하... 다시 돌아왔군요. 아, 처음엔 여기 있는 거 즐거웠는데 하... 이젠 지겹습니다. 집 가고 싶어요. 친구 집은 날마다 말고 그냥 집 가고 싶어요. 제 집. 하... 팀 화이팅. 이만 끌게요. 안녕. 씨발.